드디어 드디어 증명의 장이 왔다. 아리마 기념에서 같이 도주를 찹? 재능 있는 놈은 도주로도 이기고 추입으로도 이기고! 제발 제발 도주로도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줘 증명해! 밀고 올라가라 밀고 올라가! <laughs> 하하하 <laughs> 야, 왔다, 이거는. 칠수 없다. 칠 수. 하 <laughs> 별로면 <laughs> 도주를 해도 되고, 취을 해도 돼. 연마시 차나놨을까 하하하하하.